안녕하세요 여러분, 단미입니다. 이번 영상은 어둠땅에서도 매일 해야 될 그것, 바로 전역퀘스트 영상인데요. 배탈을 하면서 재미있는 전역퀘스트 몇 개를 가져와 봤어요. 그럼 저랑 함께 보러 가실까요? 먼저 열망자의 탄생 전역퀘스트입니다. 이 전역퀘는 준비된 장비를 장착한 후 훈련사 이카로스를 따라 훈련을 하는 퀘스트인데요. 첫 번째 스킬은 베기, 두 번째 스킬은 막기, 세 번째 스킬은 방패를 휘두르는 스킬입니다. 퀘스트가 시작되면 이카로스의 말에 집중하여 주위에 있는 키리안 열망자들과 동작을 맞추면 됩니다.
이 일대는 엉망이 되었구나. 다행인 건 문제를 수습해줄 청지기가 여럿 있다는 것이지. 부디 질서를 바로잡아 주었으면 한다.
다음 전역 퀘스트는 만능 청지기라는 퀘스트로 음료를 주는 청지기, 과일을 주는 청지기, 청소를 하는 청지기, 읽을 거리를 주는 청지기, 수리를 하는 청지기 등 다양한 청지기들이 있습니다. 이 청지기들을 모집하여 주위에 있는 열망자들을 도와주는 퀘스트로 열망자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물어보고 이에 알맞은 청지기에게 일을 시키면 되는 퀘스트입니다. 청지기들이 너무 귀여워 보는 눈까지 즐거운 퀘스트였습니다.
다음 퀘스트는 비행학교 광란의 날개짓이라는 퀘스트입니다. 먼저 교관 말로에게 말을 걸면 날개를 달아 하늘을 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위아래로 횃불이 놓여져 있는데 스킬을 써서 횃불에 부딪히지 않고 목적지까지 도착하는 퀘스트입니다. 개인적으로 아주 재밌는 전역 퀘스트였는데요. 완전 미니게임 같아서 전역 퀘스트임에도 지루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다음 퀘스트는 비행학교 우아한 낙하라는 퀘스트로 스킬을 사용하면 날개를 달아 하늘 위로 띄워줍니다. 그리고 밑을 보면 저렇게 동그란 링이 있는데 동그란 링을 터치하면 게이지가 차는 퀘스트였습니다. 하늘 위로 올라간 승천의 보루 전역을 감상하면서 퀘스트까지 즐거운 퀘스트였어요.
다음 저녁 퀘스트는 하늘에서 반짝이가 내려와라는 퀘스트입니다. 이 퀘스트는 현재 격아에서도 쉽게 볼 수 있는 패턴의 퀘스트이지만 몽환숲의 느낌이 한껏 실려있어 준비해봤어요. 몽환숲의 페어리들처럼 날개를 장착하여 반짝거리는 스킬을 쓰는 퀘스트. 이펙트가 너무 화려하고 예쁩니다. 제 개취에 빠져 준비한 퀘스트예요. 다음 퀘스트는 은신의 대가라는 퀘스트로 페어리로 변신을 하여 공포의 장미 덤불이라는 꽃을 먹은 다음 은간목들을 피하여 타락한 실바르에게 꽃을 이용한 스킬을 사용하여 진행하는 퀘스트입니다.
다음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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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었던 퀘스트, 성벽 대운동회라는 퀘스트로 순수를 달리기 게임이었는데요. 바닥의 장애물을 피하여 허드렛꾼보다 먼저 도착지에 도착해야 하는 퀘스트였습니다. 다크문 축제의 경주시합과 비슷한 느낌으로 매우 재밌었던 것 같아요. 다음 퀘스트는 극심한 거울 교란이라는 퀘스트로 미로찾기 형식의 전역 퀘스트인데요. 여러가지 문이 나오면 몹을 잡으면서 진짜 문을 찾아서 통과해야 하는 퀘스트입니다. 문을 찾아 도착하면 정예 몹이 나오고 이를 잡아야 완료되는 퀘스트입니다.
다음 퀘스트는 공중지원이라는 퀘스트로 바닥에 있는 동그라미의 스킬에 맞춰 보급품을 전달하는 방식의 퀘스트입니다. 마지막은 양산 조심이라는 퀘스트로 양산을 클릭하여 양산을 쓰고 스킬을 이용해 하늘을 날아 빨간 동그라미를 밟으며 목적지에 도착하는 퀘스트입니다. 이렇게 전역 퀘스트 열 가지를 알아보았는데 어떠셨나요? 제가 소개한 전역 퀘스트들은 단순히 몹을 잡는 퀘스트가 아닌 미니게임 요소가 들어있는 퀘스트로만 정리해보았는데요. 저는 평소에도 전역 퀘스트를 엄청 귀찮아하는데 전역 퀘스트를 해야 한다면 이런 재밌는 퀘스트로만 골라서 할 것 같아요. 다음 영상은 각 지역마다 제니되는 보물상자가 있는데 간단한 미션을 통해 상자를 획득할 수 있더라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보물 획득에 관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우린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